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터인사이트연구소 김진서 소장입니다. 혼자서 시작하는 보건의료데이터 통계분석, 의학 연구를 주제로 하여서 설계에서 분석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구 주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요. 저번 시간 첫 번째 차수에서는 연구 설계 가이드라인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의학 연구에서 꼭 필요한 연구 방법 가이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목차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기술 연구, 분석 연구, 진단법 연구입니다. 우선 그 첫 번째 기술 연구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의학 연구 진행 단계 네 가지 스텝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내용은 서울대학교 출판문화원에서 발간한 의학연구 방법론 도서를 참고하였습니다. 첫 번째, 스텝 일, 문제 제기 단계입니다. 치료나 진단 등과 같이 의학과 관련된 문제를 제기하는 단계입니다. 스텝 이, 연구 설계 단계입니다. 앞에서 설정한 문제에 대한 답이 되는 연구 결과를 얻기 위해서 연구에 대한 설계를 설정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스텝 삼, 연구 수행 단계입니다. 연구에서 필요한 자료를 수집하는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스텝 사, 마지막은 연구 결과입니다. 앞 단계에서 수집한 자료를 근거로 하여서 연구에 대한 결론을 통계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구 설계가 정해지고 난 다음에 연구 결과 산출 방법인 Statistical method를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학 연구는요, 목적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입니다. 기술 연구라고 하는데요. 기술 연구에서 그 기술은 흔히 말하는 그 테크닉, 기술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대상에 대한 설명인 description을 의미하고요. 대상에 대한 설명을 탐구하는 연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변수의 타입에 따라서 다른 형태로 기술을 해야 하는데요. 우선 연속형 변수일 때는 평균, 중앙값, 표준 편차, 사분위 범위 등과 같은 기술 통계량을 사용해야 하고요. 범주형 변수일 때는 빈도나 비율 같은 기술 통계값을 사용합니다.
처음에는 많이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여러 번 접하다 보면은 익숙해지실 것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기술 통계값을 눈에 더 잘 들어오도록 시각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연속형 변수일 때는 box plot, 상자 그림을 그릴 수 있고요. 범주형 변수일 때는 bar plot, 막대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술 통계값과 시각화 방법만 들고 왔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그래프와 기술 통계값이 존재합니다. 두 번째는요, 분석 연구입니다. 분석 연구는 연구에서 저 연구자들이 입증하고자 하는 가설이 있을 때 분석 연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집단 간 비교 분석입니다. 연속형 변수가 정규성을 만족할 때에 모수 검정을 사용해야 하고요. 정규성을 만족하지 않는 경우에는 비모수 검정을 수행해야 합니다. 이때 범주형 변수는 따로 정규성 검정을 수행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생존 분석입니다. 크게 두 가지 분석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log-rank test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집단 간 생존율을 비교하는 연구에 해당되고요. 두 번째로는 생존율에 대한 위험인자를 분석할 때 Cox regression을 사용합니다. 세 번째는 상관 분석입니다. 이때 또한 연속형 변수를 사용하는데 정규성 만족 여부에 따라서 정규성을 만족하는 경우에 피어슨 상관 분석을 사용하고요. 정규성을 만족하지 않는 경우에는 스피어만 상관 분석을 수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회귀 분석입니다. 회귀 분석에서는 결과 변수가 연령 또는 크레아티닌 수치와 같이 연속형 변수일 때 선형 회귀 분석을 사용하고요. 두 번째, 결과 변수가 사망 여부, 질병 유무와 같이 이분형일 때는 logistic 회귀 분석을 사용해야 합니다. 분석 연구에서 크게 네 가지 연구 방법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외에도 많은 분석 방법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내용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 진단법 연구입니다.
진단법에 대한 타당도와 신뢰도를 평가하는 연구입니다. 타당도 평가는 진단법의 정확도를 평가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신뢰도 평가에서는 진단법 간 일치도를 평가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진단법을 두고 성능을 비교하거나 진단법을 평가하는 여러 평가자들의 평가 결과를 비교하는 연구도 해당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타당도와 신뢰도에 대한 개념을 갖고 있어야지 진단법 연구를 올바르고 또 빠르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참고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해당 자료는 위키피디아의 Reliability and Validity에서 가져온 내용이고요. 한 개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요. 이 점들이 중앙에 모여 있지도 않고 한 곳에 모여 있지도 않습니다. 이때는 신뢰도와 타당도가 모두 낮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타당도는 과녁의 중앙으로 모여 있을 때 타당도가 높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신뢰도일 경우에는 이렇게 한 군데에 점들이 모여 있을 때 신뢰도가 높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 번째 그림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색 점들이 어느 정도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데 한 곳에 밀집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보통의 타당도와 낮은 신뢰도를 가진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세 번째 그림을 보시면요. 점들이 한 곳에 모여 있긴 하나 중앙으로 위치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해당 과녁에서 타당도가 낮고 신뢰도는 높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그림에는요, 중앙에 밀집하여서 점들이 잘 모여 있습니다. 이때는 타당도도 높고 신뢰도도 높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의학 연구에서 꼭 필요한 연구 방법 가이드라인을 살펴보았는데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 연구는 기술 통계값과 시각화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 분석 연구는 총 네 가지 설명드렸습니다. 집단 간 비교 분석, 생존 분석, 상관 분석, 회귀 분석이 있습니다. 세 번째, 진단법 연구에서는 신뢰도와 타당도를 평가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시간에서는 거시적으로 가이드라인을 잡았고요. 삼 주차부터는 세부 내용을 조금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혼자서 시작하는 보건의료 데이터 통계 분석 두 번째 연구방법 가이드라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